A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종목 바이오 업체죠. 자, 바이오 의료사업 부분과 바이오 웰빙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자, 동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시총이 102억 원, 이 자본금이 60억 원의 기업이고요. 이 지금 현재 이 작년 10월 중순 기준으로 봤을 때 PBR이 1.19 정도 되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더 높아졌겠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그래서 이 꽈배기 흐름 이후에 우상향으로 방향을 강하게 만들어가는 모습도 상당히 기술적으로는 상당히 양호한 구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가 들어오고 난 뒤에 조정받을 때마다 거래가 안 나왔어요. 거래가 안 나왔던 구간을 한번 봅시다. 이 구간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횡보했죠. 주가가 다시 조정받았습니다. 이 구간에서. 거래량 어떻습니까? 안 나오죠. 누군가는 하단에서 이 물량을 짊어지고 꽉 쥐고 안 놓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A모션은 이렇게 추세를 만들어갈 수 있었던 부분이고요. 주봉상으로도 이 보시게 되면은, 자, 이 주봉상 골든크로스 형성 이후에 이 흐름이 아주 완만하게 진행이 되고 있으면서 지금 5일선에 딱 걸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세가 완전히 깨졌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 종목도 이제 내부적인 요인을 조금 봐야 되는데, 재고자산은 유동자산 대비 5% 미만이기 때문에 좀 안정적인 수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현금성 자산이 66억 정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기본적인 내용 반드시 한번 이런 내용을 살펴주셔야 되는데, 일단은 뭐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에 이제 다 내어 있는 내용이니까 기업정보 분석방 그리고 2008년 주자료실 검색을 하시게 되면 내용이 다 나와 있습니다. 반드시 이런 내용을 살펴주시고요. 자, 두 번째 기술적인 흐름으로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일봉상으로도 5일선, 21선 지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허리 부분 받쳐주니까 주가는 아직까지는 가더라. 그 허리 부분이 어디냐? 61선이죠. 그래서 이 A모션 같은 경우에도 61선 최종 매도로 두시고요. 재차 반등하더라도 1차 정대 181선 전고점에 대한 부담감, 요것이 이제 주가를 단기적으로 누를 수 있는 저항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뭐 최대 매물대는 돌파를 했기 때문에 지지라인 깔고 가는 건 당연한 거고요. 전고점에 대한 부담감이 나타날 수 있는 아직까지 상층부의 물량 부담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조심을 하자는 내용이죠. 그래서 수익 포지션으로 전고점 잡아드리는데요. 전고점까지 지금 가격 편차가 너무 큽니다. 그래서 중간에 한번 181선 돌파하지 못한다면은, 일전에도 돌파하지 못하고 밀렸기 때문에 600원 라인 돌파하지 못한다면은 비중 어떻게 30% 먼저 살짝 줄여주시고 나머지 철저히 5일선 대응, 5일선 깬다 절반, 최종 매도 61선, 이렇게 분할 매도 전략으로 대응 구조를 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어떤 기법에 관련된 내용은 카페에 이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방에 싹 다 있으니까요. 이런 내용을 반드시 한번 먼저 살펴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지금 뭐 수급적인 부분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외인들이 이제 매수를 하는 그런 어떤 매수 포지션으로 이 자리를 잡았는데요. 자, 결과론적으로 뭐 큰 물량은 아니지만 이 숫자가 이 보시게 되면 500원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물량이 많아 보이는데 뭐 크게 들어오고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거래량 보시게 되면은 크게 얘들이 이제 진입을 했다 이렇게 볼 수는 좀 없죠. 애매하죠. 그러나 얘들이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것은 상당히 좀 긍정적인 부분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A모션은 제가 전략 드린 대로 단기적으로 한번 이렇게 분할적으로 끊어서 대형구조 임해주시는 전략을 취해주신다면 큰 무리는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A모션이었습니다.
자, 검색창에 이 증권정보 채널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국내 최대의 주식 카페 증권정보 채널로 이렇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 좌측을 보시게 되면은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 도대체 무엇이냐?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이 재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이 변호사나 펀드 매니저, 이 회계사분들과 같이 이런 전문가가 이 회원님들의 이 기업을 분석하여서 이 저평가 종목의 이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 이 불이익이 발생을 했을 시에는 같이 또 대항하는 그런 운동이 바로 이 소액주주 운동입니다. 자, 오셔서 이 글을 읽어보시게 되면 아, 이게 소액주주 운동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좌측에 이렇게 다시 또 보시게 되면은 이 초보 고수대기 공부방이 있습니다. 여기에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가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뭐 급등주의 10가지 전제조건 비밀, 뭐 이 여러가지 기법 디테일하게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게 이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는 부분이 아니니까요. 거의 뭐 3분 영상 전후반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시게 되면은 가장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핵심적인 내용, 꼭 알아야 될 내용, 이것만 알면은 주식 매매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내용을 아주 디테일하게 핵심적으로 이 요약을 해서 올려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도 한번 꼭 살펴보시고요. 또 좌측에 보시게 되면 UCC 종목 분석이 여러분들이 의뢰하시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또 분석을 해드리고, 이 증권정보 채널 고수님들이 올려주시는 회원 추천방, 자, 여기에도 하루에 이 수십 개의 종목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중에 리딩까지 친절하게 다 되어 있고요. 여기에 리플이 보통 뭐 400개, 500개 달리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을 얻어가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여러분들 이 카페 오셔가지고요, 여러 정보도 또 확인을 하시고요. 이 100% 이 무료로 운영되는 국내 최대의 주식 카페 증권정보 채널을 꼭 한번 검색을 하시고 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